그러면 바로 봅니다. 자, 테마 일 번입니다. 이제 법의 의, 예, 총론 부분에서 이제 주로 많이 나오는 것이 법과 도덕이죠. 예, 법을 어, 정의하고 이제 법에 대해서 이제 예, 의미를 이해할 때 예, 비교되는 개념으로 법과 도덕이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예, 법은 이제 정의를 실현하고 법은 어떤 음, 행위, 그 행위를 규제한다 했을 때 도덕은, 예, 도덕은 선, good, 좋은 것, 선을 추구하고 내면 세계를 규율하고, 그렇죠? 외부 행위를 규율한다. 법률적인 문제가 발생될 것이고 내부, 내심의 어떤 선을 추구한다는 것은 도덕의 문제다 하는 것이죠. 자, 필수 문제 바로 봅니다. 자, 일 번 문제. 네, 자, 법과 도덕의 차이점인데 옳지 않은 것을 찾으세요. 그래서 이제 일 번에 법은 강제성을 띈다. 그렇겠죠. 자, 도덕은 강제성이 없다. 오케이. 자, 이 번 법은 타율성을 갖는다. 같이 보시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옳고 그르다 하나하나씩 하는 것은 우리가 풀이 과정에서 충분히 다 예, 우리가 이제 했던 거니까 지금 여기서 이제 확인하는 거예요. 이제, 이제 쭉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 일 번은 맞겠고요. 이 번도 법은 타율성을 갖는데 도덕은 자율성을 갖는다. 오케이. 자, 삼 번. 법은 내면성을 갖는데 도덕은 외면성을 갖는다. 이게 바뀌었죠. 서로 바뀌어지죠. 그죠? 예, 법이 이제 외면성을 갖고 도덕은 이제 내면적인 도덕이니까 내면성을 갖겠죠. 그래서 삼 번은 서로 앞뒤가 바뀌어져 있다는 거. 예, 밑에 사 번은 맞죠? 법은 양면성이다. 권리 측면, 의무 측면. 권리와 의무, 의무가 동전의 양면처럼 이쪽에 보면 권리고 이쪽에 보면 의무가 되는 거죠. 채권이 있으면 채무가 있고 이렇게 양면성을 갖는데 도덕은 일면성, 내면성을 갖는 일면성을 갖는다는 거죠. 그래서 사 번도 맞는 말이 되겠어요. 그래서 틀린 것은 삼 번을 X 하시면 되겠고요. 자, 밑에 이 번 문제 또 법과 도덕인데요. 옳지 않은 걸 찾아라. 일 번 어, 법은 도덕과 상대적으로 타율성이 음, 도덕과 이제 비교했을 때 타율성이 강하다. 그렇죠. 법은 타율적이다 하는 것이죠. 도덕은 자율적인데, 예, 법은, 법은 타율적이죠. 예, 그렇죠. 외부로부터 이제 그 행위에 대해서 규제가 들어온다는 거죠. 예. 자, 그렇습니다. 이 번 도덕은 법보다 예, 평균인이 지키기 어려운 높은 이상을 지향한다. 그렇죠. 도덕적인 인간, 높은 도덕심. 법은 위반하진 않았지만 도덕적으로 봤을 때는 부도덕하다. 불법은 아니지만 부도덕하다, 부도덕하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도덕은 조금 더 높은 이상을 지향한다는 거 맞겠고, 자, 삼 번에 법은 행위자의 고의나 과실을 고려하지 않는다. 고려를 합니다. 그렇죠. 형법에서도 고의범과 과실법이 이렇게 달리 돼 있죠. 고의법은 기본적으로 처벌을 하죠. 근데 과실법은 형법의 규정이 있을 때만 과실범이 처벌이 되거든요.
그래서 법은 고의와 과실을 당연히 고려를 하고 구별을 하게 되지요. 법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려하지 않는다 했으니까 그거는 틀린 질문이 되겠어요. 삼 번 X, 사 번 도덕은 법보다 규범적인 측면에서 강제성이 약하다. 도덕은 강제성이 약하다. 내심의 세계를 외부에서 규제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강제성이 약하다 이렇게 표현되고, 어, 법은 어, 외부로 나타나는 행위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처벌을 하기 때문에 그것은 강제성이 강한 거고, 어, 내부 양심의 자유, 어떤 내면을 구성하는 도덕은 강제성이 법보다는 약하다는 것. 그런 얘기가 되겠어요. 사 번도 맞는 말, 틀린 것은 삼 번이 틀렸네요. 그죠? 자, 그 다음 테마 이 번, 이제 법의 의의, 효력과 규범력 이렇게 되는데, 자, 법은 이제 실질적인 효력을 갖고 있어야 되겠죠. 법이 실질적으로 실질적인 효력을 가지려면 법 실타 해서 실효성하고 타당성이 있어야 되겠죠. 실효성, 실제적인 강제를 갖고 있어야 돼요. 실효성. 위반했을 때 또 처벌할 수가 있어야 될 것이고, 그렇죠? 자, 그럼 타당한, 적법한, 그러니까 어, 실체적 법치주의, 실질적 법치주의. 그래서 타당성도 정당한 법이어야 된다. 법의 정의 개념에 부합되는 법이어야 된다 하는 거. 그래서 실효성과 타당성을 두 개를 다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 형식적 효력, 시간적으로 법은 어, 시행일도 있고 폐지일도 있고, 이 폐지는 명시적인 폐지일이 있을 수도 있고 언제까지만 시행한다, 언제부터는 폐지한다. 명시적인 폐지일이 있을 수도 있고 묵시적으로 신법을 만들음으로써 구법이 자연스럽게 폐지되는 아주 묵시적인 폐지도 있을 거고 그렇습니다. 자, 장소적 속지주의 원칙, 예외적으로 이제 치외법권, 한국법이 적용되지 않는 영사관이나 대사관, 여기에는 또 이제 예, 우리나라 법이 또 적용되지 않죠. 그래서 원칙은 우리나라 지역 내에서는 우리나라 법이 다 적용이 되는데 속지주의인데 예외적으로 이제 예, 속인주의다 해서 그 나라 법을 따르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다는 거. 영사관, 대사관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규범력이 있는데, 자, 법은요, 행위도 규범을 하지, 행위도 제한하죠. 사람 죽이지 마세요. 행위도 규제하고 규율을 할 것이고, 죽이면 처벌되니까 또 처벌할 때는 뭐 몇 년 이하의 징역, 어, 얼마 이하의 벌금, 재판할 때, 그죠? 재판할 때 재판의 규범의 역할도 합니다. 그죠? 재판. 음, 그래서 이제 판사도 마음대로 형벌을 마음대로 과할 수 있는 것이 아니, 아니고 법에 정해진 그 한도 범위 내에서 이제 형을 과할 수가 있으니까 재판의, 재판의 규율성도 갖고 있겠고, 또 행위의 규율성도 가지고 있겠어요. 그죠? 음, 그런 얘기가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조직 규범, 또 조직을 규율하는, 예, 행정, 뭐, 어, 행, 특히 행정법 같은 경우는 국가조직, 지방조직을 이렇게 규율하는 규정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은 조직 규범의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법의 규범력은 행위에도 규범력이 미치죠. 행위 규범 이렇게 해야 하고, 재판에도 규범력이 미칩니다. 재판 규범. 자, 그 다음에 어떤 에, 국가나 지자체 단체를 조직합니다. 조직할 때도 여기에 따라 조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조직 규범의 역할도 한다는 거예요. 행위 규범, 재판 규범, 조직 규범. 자, 문제 갈까요? 일 번.
법의 효력인데요. 옳지 않은 것을 찾으세요. 자, 일 번 맞겠죠. 시행기간은 네, 시행일로부터 폐지일까지라는 거 일 번 맞겠고, 자, 이 번이 틀렸네요. 그죠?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공포일부터 삼십 일이 아니라 이십이 일 기억나시나요? 공포하리, 공포하고 이십 일, 이십 일이 지나면 어, 그 효력이 발생이 됩니다. 그죠? 특별한 어떤 규정이 없다면 공포하고 이십 일 후에 효력이 발생된다는 걸 공포하리 이십 일, 그래서 삼십 일 했으니까 이 번이 틀린 거고, 그죠? 자, 이제 소급이냐, 삼 번 지문, 소급이냐 불소급이냐 하는 것인데, 원칙은 불소급이에요. 법은 장래에 대해서만 효력을 발생합니다. 그죠? 자, 근데 이제 예외적으로 이제 민법 같은 영역에서는, 그죠? 에, 신법이 더 좋은 법이다 해서 이제 신법을 소급해서 적용하기도 하지요. 그죠? 자, 그래서 형법 같은 경우는 법이 더, 음, 센 형으로 바뀌었다 그러면 그때는 법이 더 세져 버렸다. 그러면 센 걸로 처벌하게 되면 오히려 이제, 에, 조금 이제 안 좋죠. 그죠? 불리하죠. 그죠? 법을 위반한 자가 불리하죠. 그래서 이제 약한 걸로 바뀌었다 그러면 약한 법이 이제 적용이 됩니다. 소급해서 적용될 거고, 센 걸로 바뀌었다 그러면 행위시법, 예, 그죠? 구법이 그대로 적용될 거고. 자, 이제 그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원칙은 이제 형법 영역에서는 불소급이 원칙이고요. 민법 영역에서는 소급이 원칙이고, 예, 다만 예외는 있습니다. 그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삼 번 맞겠고, 그죠? 저 사 번도 맞겠고, 사 번에 외국에서 범죄를 저지른 한국인에게 미국에서 한국 사람이 죄를 질렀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법이 적용되는 것은 그 사람의 이제 국적, 국적 가지고 따지니까 속인주의다. 이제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 그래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번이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법의 효력인데요. 옳지 않은 것을 찾아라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일 번. 어, 민법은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 외에는 민법, 민법입니다. 법률, 어, 불소급의 원칙이 적용된다. 맞겠네요. 그죠? 민법은 소급이 원칙이에요. 그죠? 민법은 예, 세법이 적용되는 원칙이고, 형법은 이제 불소급의 원칙이고, 예. 자, 그렇게 되겠어요. 그래서 일 번은 틀렸단 말이에요. 법률 소급 원칙이 민법에는 부칙에서 소급하는 것이 원칙적으로 적용됩니다. 그래서 일 번 X. 자, 이 번, 이 번도 맞겠, 이 번은 맞겠죠. 그죠? 예, 소급 법률에 의한 참정권 제한 금지. 법을 소급을 해서 기존에 있었던 정치 참여할 수 있는 참정권이 예, 법을 나중에 만들어서 그 참정권을 제한한다. 권리를 제한한다. 의무를 부과한다. 예, 이 사람에게 불리하죠. 그럴 때는 소급되지 않습니다. 그죠? 오케이. 그래서 그렇게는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번에 소급 법률에 의한 참정권 제한하는 것은 금지된다는 거예요. 헌법에도 그렇게 규정되어 있다는 거. 이 번 맞겠고. 자, 삼 번. 삼 번 실타동. 예, 법의 효력을 가지려면 실효성에다가 타당성이 동시에 있어야 된다. 실타. 법 실타. 실타동. 예, 똥이다. 실타똥이다.
자, 사 번 맞겠죠. 그죠? 하위 법규 가지고는 상위 법규를 개폐할 수가 없다. 그죠? 하위 규범은 상위 규범의 테두리 내에서 하위 규범이 만들어지는데 하위 규범을 가지고 이제 명령 가지고 법을 엎을 수는 없죠. 법률 가지고 헌법을 뒤집을 수는 없단 말이죠. 음, 자, 사 번 맞겠고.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갑니다. 악법도 법이다. 악법도 법이니까 일단 지켜라. 안정성, 법적 안정성을 강조하고 있다는 거. 오케이. 예. 그래서 일 번이 정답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사 번 문제. 사람을 살해하면 사형을 선고하거나 무기 또는 오 년 이상 징역에 처한다. 이거는 여기 갖는 형법의 규정이 지니는 규범적 성격이 아닌 것을 찾아 그랬죠. 그럼 사람을 살해한 자는 처벌하니까 사람 살해하지 마라. 행위규범의 역할도 하고 이 번의 행위규범. 그렇죠. 그 다음에 사 번의 재판규범. 재판 형벌을 부과할 때는 오 년 이상으로 징역을 처해라. 또는 무기나 사형을 처해라. 징역 삼 년 이렇게는 때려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재판규범의 역할도 하고 행위규범의 역할도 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결국 강제규범의 성격을 띠게 될 거고, 그래서 일본하고 관계없죠. 조직규범. 조직규범은 이제 행정법에서 이제 국가나 지자체의 그 조직을, 에, 규, 조직을 규율할 때, 에, 이 법에 따라서 조직을 구성하라. 조직규범은 이제, 에, 그 조직을 규정하고 하는 것인데 지금 그 지금 사 번 문제에서는 조직과는 관계없네요. 그죠? 사람을 살해하면 이렇게 처하라는 걸 했으니까 그래서 일 번을 찍어내시면 됩니다. 조직규범 아닌 것 조직규범. 자, 오 번 문제 해야 한다 또는 해서는 안 된다. 행위를 제한하죠. 그래서 이 번에 행위규범의 역할을 하더라. 그래서 정답 이 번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테마 삼 갑니다. 자, 삼에 법원, 법의 존재 형식. 그러니까 법이 성문법으로 있느냐, 형식이 아니면 불문법 형태로 있느냐. 성문법주의도 있고 불문법주의도 있고, 우리 대륙법, 우리나라 법 대륙법은 성문법주의를 원칙으로 하고, 그죠? 성문법을 어, 주로 하고, 다만 이제 불문법이 보충적 역할을 하고, 영미법, 영국, 미국 같은 영미법은 불문법주의죠. Common law. 예, 불문법주의를 원칙으로 하고, 그죠? 다만 이제 성문법 가지고 이제 보충적인 역할을 하고, 이제 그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죠? 예, 장단점 우리가 다 알고 계실 것 같고, 그죠? 성문법은 이제 성문법주의는 딱 명확하지, 정확하죠. 명확한데, 예, 어, 시대가 막 바뀌는데 그게 법을 빨리빨리 바꿔서 대체해 줘야 되는데 그게 늦어질 수가 있고, 불문법은요 빠른 시대에 빨리 적응할 수 있는데 다만 명확, 명확하진 않아. 이제 그런 얘기가 되겠어요. 자, 그다음에 법 단계설, 켈지, 한스 켈젠의 법이 이제 단계별로 있단 말이에요. 제일 센 게, 제일 높은 게 헌법, 헌법 밑에 법률, 밑에 이제 명령, 그 밑에 이제 자치법규들, 요 법 단계, 그죠? 그다음에 불문법, 불법은 관습법, 관습법 인정해 줍니다. 그죠? 민법이든 상법이든 관습법이 다 있단 말이에요. 그죠? 어, 그래서 법의 규정이 없으면 관습법에 따르고, 관습법의 규정이 없으면 조례에 따른다. 민법 제일 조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관습법도 있고 판례법, 판례법은 우리 대륙법 체계에서는 인정을 안 해주는데 영미법에서는 이제 판례법이 불문법으로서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겠죠. 영미법에서는 조리 됐고요. 자, 필수 문제 가봅니다.
자, 필수 문제에 법원으로 옳은 것을 찾아라. 일 번 문제하고 이 번 문제하고, 그죠? 이제 그런 스타일로 시험에 많이 나온다 하는 거죠. 그죠? 오케이. 음. 자, 그럼 이제 기억에 보면 국가의 조직, 통치, 기본권에 관한 근본법 뭐다? 헌법이 헌법. 그죠? 자, 니은의 지자체 의회가 제정하는 자치법규. 음, 자치 규칙이 같이 조례, 아, 조례. 지자체 조례. 의회에서 만든 것은 지자체 조례고, 지자체 장이 만든 게 이제 지자체 규칙이 되겠죠. 오케이. 조례하고 규칙. 이것은 이제 자치법규 이렇게 될 것이고, 자, 밑에 디귿 문서로서, 문서로서 국가 간에 체결됐다. 국제 조약이겠죠. 뭐 조약. 조약은 문서라는 거고, 국제 간의 약속, 조약. 음, 그래서 헌법에 의해서 체결된 국제조약, 에, 또는 이제 국제적으로 승인된, 에, 국제규범 이런 것들은 다 국내법의 에, 효력을 갖게 되죠. 국내법과 효력이 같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정답 일 번 되겠어요. 헌법, 조례, 조약 되겠어요. 자, 밑에 이 번 문제, 아, 법원인데 또 이제 이런 형태로 나왔죠. 기역. 기역에 보면 국회 의결 거치지 않는다. 국회 의결 거치지 않기 때문에 헌법이나, 그죠? 법률이랑 관계없고 명령이죠. 행정명령. 그러니까 국회에서 만든 것이 아니라 입법부에서 만든 것이 아니라 행정부에서 만드는 거예요. 행정명령 되겠죠. 그래서 기역은 행정명령, 명령. 자, 니은에 국가기관이 그 소관 사무에 관해서 법률에 저촉되지 않는 범위에서 법에 저촉되지 않는 범위, 그 법보다 밑에겠죠. 뭐. 어, 명령이나 규칙으로 가겠죠. 근데 내부 규율이라 그랬지. 내부 규율. 그러니까 자치규칙이지. 내부 행정규칙이 될 거예요. 행정규칙. 자, 그 다음 디귿에 지자체장, 지방자치단체, 지자체, 지자체 규칙이 되겠죠. 지자체 규칙, 지자체장이 만든 거니까. 지자체 의회에서, 지방자치의회에서 만든 것은 조례, 지자체장이 만든 것은 규칙, 이렇게 되죠. 규칙이란 말이 여러 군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행정규칙이냐, 그죠? 행정규칙이냐, 자치규칙이냐. 규칙이란 말이 막 아무데나 이제 붙어요. 그랬을 때 이제 보시고 이제 구별하셔야 되겠어요. 보시고 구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정답 이 번 되겠죠. 이 번. 자, 그럼 삼 번 문제. 음, 법원입니다. 그죠? 법원. 자, 법원인데, 예. 옳은 걸 찾아라. 일 번. 성문법은 불문법에 비해서 사회변화에 따른 신속한 대응할 수 있다. 신속하게 대응하려면 성문법 매일 바꿔야 돼. 신속하게 따라가려면. 그렇죠? 그래서 일 번은 틀렸죠. 그러니까 신속 대응은 차라리 문서화돼 있지 않은 불문법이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죠. 오케이. 음, 그래서 일 번 X. 자, 이 번. 명령은 국회 의결 거쳐 제정되는 법령이다. 국회 의결 거치면 법률이다. 이렇게 되겠죠. 음, 그러니까 명령은 행정명령. 국회하고 관계없이 행정부에서, 음, 자치적으로 마-, 행정부에서 만드는 행정명령이죠. 그래서 이 번 X.
삼 번 맞겠죠. 민법 제일 조. 예, 민법 제일 조가 법원인데 민사에 관해서 성문법, 민법의 규정이 없으면 관습법에 따르고 법관조, 법의 규정이 없으면 관습법에 따르고 관습법이 없으면 조례에 따른다. 그래서 삼 번 정답. 사 번 상관습법은 상법의 법원이 될 수 없다. 될 수 있잖아요. 상법도 법원이 상사자치법, 예? 자치, 정관 같은 자치법이 제일 먼저 적용되고, 그다음 상사특별법, 그다음 일반적인 상법, 상사특별법, 일반 상법, 상법의 규정에 없으면 상관습법에 따르고, 상관습법의 규정이 없으면 민법으로 가죠. 민법으로 가면 이제 민법 법전, 그 다음에 민법 법전에 없으면 민, 민사관습법, 그 다음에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조리 이렇게 가죠. 음, 자, 그래서 사 번 상관습법도 상법의 법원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삼 번 되겠죠. 자, 사 번 문제 법원인데 옳지 않은 걸 찾아라. 일 번 맞게 하고 헌법. 자, 이 번도 맞습니다. 법률은 성문법. 자, 삼 번이 틀렸죠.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규, 국제적으로 널리 승인된 국제법규는 우리나라에서는 국내법 동의설, 국내법과 같은 위치입니다. 그래서 국내법의 효력을 가지게 됩니다. 가지지 않는다 하면 삼 번 X. 자, 사 번은 맞겠죠. 그죠? 지자체, 지자체도 에, 법과 령, 법령, 에, 범위 내에서 그 아래에 이제 자치 입법이 있으니까 법령 범위 내에서 자치에 관한 규정을 제정할 수 있다. 사 번 맞겠고요. 자, 오 번 문제. 대륙법 체계하고 이제 영미법 체계 비교하는 것도 시험 잘 나옵니다. 그죠? 음, 성문법주의냐, 불문법주의냐 기본적으로 구별하시는 거. 그죠? 저 사 번 가볼게요. 사 번에 영미법계 불문법주의다 하더라도 성문법은 있어요. 무슨 액트 이런 성문법전은 있어요. 하지만 불문법이 우선 적용되고 불문법을 이제 성문법이 보충한다. 이렇게 해서 이제 불문법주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불문법주의인데 불문법만 음, 아예 법 자체가 성문법이 없는 게 아니고 성문법주의다 했을 때 불문법이 아예 없는 게 아니고 있는데 다 보충한단 말이죠. 그래서 불, 어, 성문법을 우선하면 성문법주의, 불문법을 우선하게 되면 불문법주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 번 틀렸어요. 영미법계는 성문법의 존재를 부정한다면 사 번 X. 자, 육 번 문제. 성문법의 장점. 자, 통일, 정비 용이하다, 안정성이다, 명확하다. 자, 사 번에 급변하는 사회의 변화에 쉽게 대처할 수 있다. X. 사 번에 X 되겠어요. 자, 그다음 테마 사 번 갑니다. 자, 시간이 한정되어 있으니까 좀 이제 빨리 이제 보는데 쭉 이렇게 따라오시면 됩니다. 에, 그렇죠. 음, 우리가 이제 한번 봤던 내용들을 다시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이제 빨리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에. 자, 테마 사, 법의 분류 공법. 자, 법의 분류 체계 시스템인데, 음, 공법도 있고, 그죠? 사법도 있고, 이제 사법 영역에, 그죠? 사법 영역에 공법이 들어와 있는 게 있어요. 그것이 뭐다? 중간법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밑에 법의 분류. 법을 또 여러 가지 나눌 수 있단 말이에요. 장소적 적용법이 국내에만 적용된다. 국내법. 외국에 다 적용된다. 국제법. 그 다음에 실체법과 절차법은 국민의 권리 의무와 관계된다. 실체법. 단순한 절차를 규정하고 있다. 절차법. 그렇죠? 일반적인 사람이 다 적용된다. 일반법. 특별한 사람에게 특별한 경우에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특별한 상황에만 적용된다. 특별법. 특별법 우선 적용되죠. 일반법보다 특별법이 더 우선 적용된다. 그 목적을 갖고 만들었으니까, 그렇죠? 그 목적 달성을 위해서 특정한 상황에서는 그게 먼저 적용되고 특별법 우선 적용 원칙. 자, 그렇게 될 것이고요. 특별법의 규정이 없다면 이제 일반법으로 갈 거고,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강행규정, 임의규정이 있듯이 강행법, 임의법도 있는 거예요. 강행법은 위반하는 약정이 효력이 없어요. 강행법 위반하면 처벌됩니다. 근데 임의법은 위반하는 약정이 있다 하더라도 임의법과 대치되는 특, 특약이 있다 하더라도 그 특약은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다만 특약이 없을 때 임의법이 하나의 가이드 역할을 한다는 거. 자, 그런 내용이었고, 전통성, 예. 어, 물려받았다. 아, 저기 고유 자연 발생적이다 고유법이고, 외국법을 물려받았다 계수, 계수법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우리나라는 계수법입니다. 우리 자연 발생적인 법이 아니고 독일, 일본을 거쳐서 온 법, 계수법이라는 거, 우리나라 법은. 자, 그럼 자연법, 자연법은 국가가 만들어지기 이전 단계에, 그렇죠? 아주 이제 국가 성립 이전 단계에, 그렇죠? 인간의 원초적인 자연 상태에, 거기에서 있었던 음, 하늘로부터 어, 받았던 그 어, 어, 법규성 갖고 있는 그걸 자연법이라 이렇게 하죠. 사람 죽이지 마라 이런 거. 실정법은 이제 국가가 만들어지고 국가에서 이제 법의 형태로 성문법이든 불문법이든 국가에서 이제 시, 실정법이라 그러죠. 국가에서 이제 만들어진 법이다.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자연법이 성문, 어, 자연법이 실정법화 될 수도 있고 또 자연법 중에서는 실정법화 되지 않은 것도 있고 그래요. 음, 그런 얘기가 되겠고, 조직법은 조직을 규율하는 것이고 행위법은 그 행위를 규율하는 것이고, 자, 그런 내용이 되겠어요.